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니까.
안 돼. 혼내지 마세요.
약속. 있네?
나 안 먹을래요, 안 먹을래요. 네.
여기서 소리 지르게 할래? 그럼 안 돼. 빨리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뵙게 됐습니다. 두끼에는 두끼 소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끼 이모로 하기로 저 혼자 정했어요. 아무하고도 상의는 안 했지만 두끼 이모 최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혼자 좀 창피해가지고 대표님하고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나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제가 저번에 길이 쪽쪽 빨려가지고, 예, 아예 그냥 손님으로 오기로 했어요. 오늘 어떤 거 만들어 주시려고요?
아이들하고 같이 두끼를 가게 되면 아이들이 해먹는 방법.
최혜경 씨가 그 아이들을 위해, 그러니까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과 함께 두끼를 방문했을 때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조금의 맛도 있어야 되지만 그래도 약간 아이들의 건강도 생각하는 그런 떡볶이를 만들어 주시기로 했으니까 오늘 한번 그 레시피 잘 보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도 구경하겠습니다.
네. 재료를 갖고 올 때 저희 아이들은 조금 모르잖아. 이게 음식이 어떻게 변하는 거를 잘 몰라서 막 담는 경향이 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이들 역할을 좀, 얘는 그냥 끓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엄마고 아이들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를 도는 거예요.
네. 네, 아, 돌아요.
이렇게.
혼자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네, 네.
아, 네.
아니, 이렇게 저를 따라갖고 와야죠.
아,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얘들아.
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상황극을 해야 되나요? 네.
네, 상황극이에요.
어, 엄마.
여기서 자기가 먹을 만큼만 골라야 돼.
응? 네.
내가 이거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혼내지 마세요.
약속.
미안한데 먹는데 혼나야 돼요?
아니, 이렇게 하지 않으면 막 사 먹어요.
네.
우리 애기 좋아하는 거 이거 있네?
아, 나 안 먹을래요, 안 먹을래요.
아니, 우리 애기 좋아해.
아, 안 먹을래요, 나.
아니, 우리 애기 좋아한다니까요.
아니, 난 니네 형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아. <laughs> 이제 먹고 싶은 거. 떡 말고. 안 된다니까.
아, 아니, 안 돼. 네.
여기서 소리 지르게 할래? 그러면 안 돼. 빨리 와. 이제 먹고 싶은 것만.
진짜 되게 조금 늦게 되네요. 예, 무서워서.
이렇게 담는 거예요. 얘가 보글보글 끓으면 스냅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집에서도 요리 많이 하세요?
아유, 저요 뭐 언제나
아, 진짜? 자, 요거는 누가 골랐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애하고 같이 다니면 이제 애한테 다 맞춰주고 그러면 약간 기가 빠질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 약간 매콤한 게 너무 땡기는데 그게 잘 못 먹을 때가 많아요.
네네. 매운 거 좋아하세요 혹시?
저 매운 거 너무 좋아해서 그래요.
그 동대문 소스 안 드셔보셨죠? 다 끝맛이 확 와요. 매워요.
끝맛이 왔다.
예, 와요, 그거요. 예.
이거 괜찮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 선물로 드린 그 샘플에도 들어있어요.
그냥.
동대문 소스라고.
저 저기 업소용 가져갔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큰 거.
이렇게 망하는구나, 설사는.
못 기다리는 사람 분명히 있을 텐데.
하지만 두끼는 기다릴 수 있어요.
네. 네.
왠지 알아요? 그 사이에 이런 튀김류를 갖고 와가지고
네. 네. 아, 그냥 이렇게 찍어 먹어요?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떡먹 소스.
살짝만. 이거 우리 어묵이야, 어묵. 야, 아니 이거 냅두고 아침 거 씌웠어.
네.
방송이니까 그냥 대충 먹어요. 그냥. 아, 뜨거워.
방송은 정의와 진실이라고 남편이 그랬어요. 방송은 정의와 진실이야.
난 뭐가 돼 갑자기 이러면.
진짜 맛있네. 응?
이게 요즘 학생들한테, 인싸들한테 인기 제일 많아요.
이게 진짜 맛있네요. 엄마들이 집에서 이렇게 있다가 우리 뭐 먹을래? 그러면 떡볶이 뭐 시켜 먹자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네.
그럼 그때 항상 갈등하는 게 뭐냐면 나는 밀떡 좋아, 나는 쌀떡 좋아 이거예요.
네네. 맞아요. 네.
그때 우리는 두끼를 가는 거예요.
아, 갑자기?
밀떡도 있고 딱 이게 중국떡도 있으니 이거 중국면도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아, 중국면도 있으니까. 근데 밀떡 좋아해요? 쌀떡 좋아해요?
전 다 좋아하죠.
네. 아, 다 좋아해요?
네.
원래 떡볶이 매니아들은 밀떡파가 많아요.
아, 저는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오늘 처음 먹었는데 갑자기?
네네. 이것 때문에 또 가게 생겼네. 너무 맛있어.
이거 안 넣었으면 오늘 큰일 날 뻔했다는 거. 네, 아무튼 네.
오늘 하루 두끼 이모였지만 또 두끼 이모 하고 싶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그 사랑하시는 남편분도 제가 그 드라마나 현장에서 뵈면 제가 꼭 아는 척 할게요.
아, 네네네네.
미리 좀 말씀 좀 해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제가 평 쏘겠습니다.
네네네네. 두끼라고 꼭. 네. 아, 진짜요?
아니, 같이 자 쏘겠습니다. 결제도 따로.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두끼두끼.
좋아요. 두끼 두끼.